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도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행하신 일로 인해 논란에 휘말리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안식일에 예수님 일행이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었습니다. 일부 바리새인들이 이것을 보고 그들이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전통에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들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성일로 지키라는 제사 계명을 바탕으로 서른아홉 가지의 다양한 규정들로 발전해서 사람들의 일상을 통제했습니다. 특히 이 규정들은 안식일에 추수하는 것을 매우 엄격하게 금했는데, 추수에 관련된 구체적인 활동들, 예를 들어 추수, 타작, 까부름, 고르기 등등의 이 구체적인 추수 관련 행위들을 나열하면서까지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밀 이삭을 잘라서 추수를 한 셈이고 손으로 비벼서 타작을 했고 먹기 전에 손바닥에 있는 껍질을 불어 날렸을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까부름과 또 먹기에 좋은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은 골라내야 됐으니까 고르기까지 했다는 것이지요. 추수에 관련된 주요 행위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다 해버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다윗이 사울왕의 아기를 피해 도망할 때 그와 그의 일행이 진설병을 먹었던 사건을 상기시킵니다. 이 사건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때 다윗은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성소에서 물려진 진설병을 먹었고, 그 전후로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거짓말을 했고 결국 떠나면서는 골리앗의 칼까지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전통에서는 다윗의 이런 모든 행위에 대하여 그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유대 전통은 다윗을 하나님의 뜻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거룩한 자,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심지어 그가 율법을 어겼던 것까지도 율법의 예외적인 사건으로 여겼던 것이지요.
성전 안에서 근무하는 제사장들에게는 안식일법이 적용되지 않았는데 제사장이 자신에게 주어진 몫을 다윗에게 준 것으로 보았고, 다윗은 이 진설병을 자신만 먹은 것이 아니라 자기와 함께 했던 용사들에게도 주었는데, 이건 역시 마치 제사장이 자기 몫을 다윗에게 주었고 다윗 역시 자기 몫을 자기의 용사들에게 준 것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이는 형식적으로 당시 성막 안에서 제사장들이 안식일법으로부터 자유를 누렸던 것처럼 다윗 역시 성막 안에서는 자유를 누렸고, 동일하게 다윗의 용사들 역시 다윗 안에서 이 안식일법으로부터 자유를 누렸던 것으로 본 것입니다. 바로 이런 형식적인 이해 안에서 오 절 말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이런 예수님의 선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윗 안에서 용사들이 안식일법으로부터 자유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예수님 안에서 자유롭게 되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안식일법에서 자유로운 분이셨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유를 주실 수 있는 분이셨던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굳이 인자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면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란 말인데, 이 표현을 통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주어진 날이라는 것을 강조해 보이신 것이지요. 이로써 예수님은 자신이야말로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회복하시는 분으로서 안식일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안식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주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 안에서 샬롬의 안식을 누리는 것은 우리에게 유익하며 도움이 되는 일이지요. 주일마저도 세상의 것들에 취해 분별 없이 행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칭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그 사랑 안에 깊이 젖어들 수 있는 날이 주일이지요. 아울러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뜻을 여쭙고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날이 또 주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써 한 주간의 세상 일을 위해 집중했던 나의 심신과 영혼에 안식을 주고 재충전의 기회를 삼으며 주님 앞에서 심기일전할 수 있는 날이 곧 주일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주일에 예배당에 나오는 것이 싫었던 때가 있습니까? 왜 그랬는지 그 이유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한 주간의 격무로 인해 심신이 지쳤을 수도 있고, 과중한 감정의 소요로 인해 감정이 메말랐을 수도 있고, 시급히 처리해야 할 일 때문이었을 수도 있으며, 마음은 원이로되 처한 상황과 형편이 허락지 않았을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외면했더니 육신의 피로가 좀 회복이 되던가요? 심신이 좀 새롭게 되던가요? 영적으로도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일인들 잘 풀리던가요? 설령 그렇게 잘 풀렸다고 한들 여러분은 또다시 그런 것들을 선택하며 주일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외면하실 수 있겠습니까? 마귀의 유혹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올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지혜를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쉼을 통해 재충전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목적으로 교회를 나올 때는 아쉽게도 그 목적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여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야 비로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나를 잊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고, 그로써 우리는 온전한 치유와 회복과 재충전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객을 전도하지 마시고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온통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일에 예배당에 나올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자 하는 깊은 갈망을 하나님께 쏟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런 일들이 매일도 가능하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주일에만 하나님을 생각하란 말입니까? 매일도 이런 일들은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께서 따로 떼어 우리를 부르신 주일에는 더욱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십시다.
팔 절부터 십일 절에서는 예수님이 안식일에 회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중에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하필 그 회당에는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기 위해 예수님을 노리고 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있었으며 그들은 예수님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악이 가득한 눈총을 받으면서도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 사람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구 절 말씀이죠. 예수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시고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치고자 하셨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고 죽이기 위해서 악행을 위하여 예수님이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는지를 주목하고 있었던 것을 꼬집으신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안식일에 자신들의 심령에 악독이 가득한 것도 깨닫지 못한 채 실상은 하나님을 향한 자신들의 열심에 취해 있었던 것이지요. 자기 의는 종종 이런 아이러니에 우리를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 바울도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자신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온전히 헌신한 사람이라고 자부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자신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있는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자였다는 것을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 자기 의는 어지간한 충격적인 은혜가 아니라면 스스로 반성해 볼 수 있는 역량을 봉쇄해 버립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옳다는 확신에 스스로 가둬서 다른 것들을 배척하며 자신이 점점 더 한쪽 방향으로 과격해지는 것조차도 깨닫지 못하게 해버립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기 의에 빠져서 하나님의 아들조차도 마침내 죽이고야 말지 않았습니까? 특히 최근 우리나라의 분열에 한국 교회가 큰 책임을 피할 수 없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수시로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여 내가 자기 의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살펴야 할 것입니다. 이를 분별할 수 있는 좋은 척도가 우리의 마음입니다. 자기 의에 빠진 사람은 자신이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며 하나님조차도 뒷전으로 밀리기 십상이고 쉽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는 미움이 있고 분노가 있고 악독이 자리 잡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자기를 주 안에서 돌아보는 사람은 온유하고 안정된 심령으로 자신의 말과 행실에 주의하지요. 여러분의 오늘의 모습은 어떤 편에 속하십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고발할 빌미를 찾고 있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안식일이라 해도 선을 행하시는데 주저하지 않으시죠. 예수님은 오른손 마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도록 명하시고 그대로 그 사람의 손은 정상으로 회복됩니다. 우리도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처럼 담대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남들의 시선만 의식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닥칠 번거로운 일마저도 기꺼이 껴안으시면서까지 선을 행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아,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바로 그런 선을 행하기 위함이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 삼으신 것은 우리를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하나님 나라의 선함을 드러내게 하기 위함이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도 우리를 이 세상에 남겨두신 이유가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선을 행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처럼 사람들의 시선에 우리의 선행을 멈추지 맙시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당할 번거로운 일들 때문에 우리의 선행을 멈추지 맙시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의 도움과 힘과 지혜를 주심을 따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도움과 힘과 지혜를 주시는 것을 따라 선행을 행하는데 담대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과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속박을 벗어버리고 참 자유를 누리는 그리스도인 되게 기도하시고, 주일에 주님의 임재를 소망하며 경배하는 마음으로 예배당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는 성도가 되고, 자기 의에 빠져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온유로서 주님 안에서 안정된 언행으로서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선을 행함에 있어 주님을 본받아 담대해지도록 기도하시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오전 열 시에 교회에서 출발하는데 구역장 예배 인도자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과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는 것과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아무것도 그분을 가로막을 수 없었던 것을 살폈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죄의 속박을 벗어버렸은즉 이제는 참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일에 주님의 임재를 소망하며 경배하는 마음으로 예배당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것을 기뻐하여 교회에 나오는데 주저하지 아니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자기 의에 빠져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온유로서 주님 안에서 안정된 언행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선을 행함에 있어 주님의 본을 받아 담대하게 하시고 우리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올 때에 무엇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지 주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만 우리 한국 교회가 우리 사회의 분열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은즉 이것은 결코 주님의 뜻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주님, 성경 어디에도 우리에게 분열을 획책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 될 것을 강조하셨는데 우리가 사랑으로서 연약한 자들을 용납하고 저들에게 믿음의 권면을 지속적으로 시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우리 한국교회가 이번 계기로 인하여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며 아버지의 말씀 위에 반듯하게 서서 세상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있는 우리 구역장 예배 인도자 수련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구역장들과 예배 인도자들에게 또 한 해 동안에 충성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모임을 통하여 우리 구역장들과 예배 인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사명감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시며 기꺼이 가정을 공개하시고 점심을 대접하는 우리 장로님의 섬김이 우리 모든 참가자들의 심령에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또한 내일 있는 예배를 위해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경건하게 보낼 수 있고 또 일찍 잠자리에 들어 주일에 예배당에 나오는데 지장이 없도록 스스로를 잘 다스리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날씨가 좀 풀렸다가 추워졌다 하고 있는데 건강 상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시고 오늘 또 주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